안녕하세요. 항상 가성비 좋은 차량만을 추천해드리는 사랑해중고차 이현호입니다. 오늘도 역시 가성비 좋은 대형 세단으로 한번 준비해봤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따봉!
오늘 저희 사랑의 중고차에서 준비한 차량은 국산 대형 세단의 자존심 에쿠스 차량으로 준비해봤는데요. G색 바디의 차량에 관리도 잘 되어 있는 차량으로 준비해봤습니다. 준비한 차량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자면 현대의 에쿠스신형 브이에스 사백육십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이고요. 연식은 이천십 년식에 주행거리는 구만 삼천 킬로미터대, 비교적 짧은 주행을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입고 후에 성능검사 당시 아쉽게도 운전석 펜더 쪽에 단순 수리는 있지만 무사고 차량이라는 걸 강조드리면서요. 누유 걱정들 많이 하시죠? 누유 한 방울도 안 나왔던 성능검사 올 양호 판정을 받은 차량으로 준비해봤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금액이 남아있겠죠. 저희 사랑의 중고차에서는 준비한 차량 판매가 천이백만 원에 준비를 해봤습니다. 저희 사랑의 중고차에는 준비되어 있는 차량 외에도 더 다양한 스펙 차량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다른 스펙 차량 궁금하시다고 하시면 저희 사랑해중고차 홈페이지 방문해 주시면 더욱더 다양한 스펙의 차량들을 만나보실 수가 있겠고요. 그럼 본격적으로 오늘 준비한 차량 설명 이어가 보겠습니다. 전면부 유리 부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현재 외부의 미세먼지 때문에 지금 먼지가 살짝 묻어 있는데요. 그 부분은 좀 참고로 봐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전체적으로 썬팅 같은 경우 들뜬 부분 없이 말끔한 관리도 보여주고 있고요. 와이퍼 하단 부분까지도 제가 확인해 봤지만 특별히 뭐 말씀드릴 특이사항 전혀 찾아볼 수 없습니다. 전면 보닛, 전면 보닛 쪽 같은 경우도 전체적으로 붓터치라든가 돌팀, 훼손 현상 전혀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요.
에쿠스의 엠블럼 같은 경우도 이렇게 반짝반짝 이쁘게 잘 들어가져 있습니다. 이어서 양쪽 헤드라이트, 백화나 스크래치, 뭐 습기찬 부분 전혀 찾아볼 수 없고요. 전면 쪽 그릴, 그리고 하단부 안개등과 하단 범퍼 같은 경우도 깨끗한 관리 상태를 잘 보여주고 있고요. 전면부 쪽 옵션으로는 이렇게 전방 감지 센서와 전방 카메라가 이렇게 배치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운전석 쪽 측면부 쪽 한번 볼 건데요. 앞쪽 휀다부터 앞도어, 뒷도어, 뒤쪽 휀다 쪽까지 전체적으로 깨끗하고 말끔한 관리를 잘 보여주고 있고요. 썬팅 상태도 깨끗하고 사이드미러 같은 경우도 이렇게 보셔도 제가 흠잡을 부분 찾아볼 수 없습니다. 앞쪽 타이어 한번 볼게요. 앞 타이어 같은 경우는 한 칠십 퍼센트 이상의 트레드 상태 남아 있고요. 휠 같은 경우는 약간의 이물이라든가 훼손은 살짝 보여지고는 있지만 크게 이질적인 부분은 보이고 있지 않습니다. 이어서 뒤쪽 볼게요. 뒤쪽 같은 경우도 앞쪽에 이어서 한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았고요. 휠 같은 경우는 약간의 사용감 정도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반대쪽으로 바로 넘어가서 한번 확인해 볼게요. 네, 반대쪽 이렇게 전체적으로 한번 보고 있습니다. 앞 휀다부터 뒤쪽 휀다까지 전체적으로 반대쪽도 아주 깨끗한 관리를 보여주고 있고요. 썬팅 들뜬 부분이라든가 사이드미러 관리 상태도 아주 말끔하고요. 하단 쪽 실패널 쪽까지도 아주 말끔합니다. 앞쪽에 타이어 트레이드 한번 볼게요. 반대쪽과 동일한 칠십 퍼센트 이상의 트레이드 상태 유지되고 있고요. 뒤쪽도 마저 볼게요. 육십 퍼센트 이상 타이어 트레이드 상태 보여지고 있고요. 휠은 약간의 사용감 정도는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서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자면은 에쿠스 차량에 대해서 취약한 점이 한 가지 있는데요. 보통 중고차를 보시게끔 되시면은 훼손된 부분, 안쪽 훼손된 부분들이 되게 많아요. 그 중에서도 한 가지가 이쪽 부분인데요. 이쪽이 지금 덜렁덜렁 거린다라든가 뭐 나사가 박혀 있다라든가 좀 그런 부분들 많이 있는데요. 현재 차량 앞쪽도 그렇고요. 여기 뒤쪽도 볼 건데요. 뒤쪽 같은 경우도 이렇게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운전석 부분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어서 후면부 쪽 한번 확인해 볼게요. 후면부 유리 열선에 의해서 훼손된 부분 찾아볼 수 없고요. 트렁크 lid, tail lamp, 엠블럼과 레터링 부착 상태까지도 아주 말끔하고요. 하단 부분 쪽도 한번 볼게요. 하단 부분 같은 경우도 말씀드릴 특이사항 한 곳 찾아볼 수 없습니다. 그리고 옵션 한번 확인해 볼게요. 후방부 쪽 옵션으로는 후방 감지 센서와 후방 카메라 준비되어 있고요. 트렁크 안쪽 바로 한번 확인해 볼게요.
트렁크는 이렇게 파워 트렁크 준비되어 있고요. 버튼까지도 이렇게 부착이 되어 있습니다. 실내 공간 한번 볼게요. 아주 깊숙하고 널찍한 실내 공간을 보여주고 있고요. 이렇게 한눈에 봐도 사용감 많이 안 느껴질 정도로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트렁크 하단 부분 쪽도 한번 볼 건데요. 트렁크 하단 부분에는 구입 시 제공되었던 스페어 타이어와 공구 키트 준비가 되어 있고요. 하단 쪽에 이렇게 어두워 갖고 잘 보일지는 모르겠지만 습기라든가 부식되는 흔적 전혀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관리 상태 아주 양호합니다. 이렇게 준비한 차량 외관 상태를 한번 살펴봤고요. 실내는 어떨지 바로 실내로도 이동해 보겠습니다. 네, 차량의 실내로 이동해 봤습니다. 제가 사전에 시운전과 작동 확인도 다 해봤지만 차량 상태 정말 컨디션 좋았고요. 실내 상태 같은 경우도 연식이 믿어지지 않을 정도로 관리가 아주 잘 되어 있는 상태였습니다. 일단 보시면서 말씀드릴게요. 앞쪽 대시보드 쪽부터 한번 볼게요. 대시보드 쪽 같은 경우 이제 해진 부분도 이렇게 없고 눈에 보시는 것처럼 관리 이렇게 깨끗하고요. 필러 쪽 천장 마감재 같은 경우도 이렇게 관리가 잘 되어 있어요. 이물 어디 묻은 것도 없고 전 차주분께서 뭐 담배를 안 피셨는지 뭐 담배 냄새라든가 쾌쾌한 냄새 나는 곳도 없고요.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 천장에 썬루프 준비되어 있는데요. 썬루프 같은 경우도 저희가 사전에도 다 확인을 해봤고 지금도 이렇게 확인을 해보지만 뭐 이물 걸리거나 뭐 잡소리 없이 관리 상태 아주 양호하고요. 아래쪽으로 이렇게 지금 시트 한번 볼게요. 시트 같은 경우도 이렇게 약간의 주름을 제외하고는 어디 해진 부분도 없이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운전석 쪽에서 이렇게 조수석 분이 뭐 졸거나 뭐 자리를 조정했을 수 있게끔 이렇게 walk-in 시스템 여기 조수석 쪽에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도어 쪽 보면은 운전석과 조수석 전동 시트, 운전석 같은 경우에는 일, 이 단계의 메모리 시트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사이드 미러 부분도 잡소리 없이 동작 잘 해보는 걸 확인해 볼 수 있고요. 전면부 계기판을 보시면 구만 삼천구백이십오 킬로미터, 비교적 짧은 주행거리를 아무런 경고 표시 없이 주행을 했다는 것도 확인해 볼 수 있고요. 핸들도 보실게요. 핸들 부분 같은 경우도 이렇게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 핸들 쪽 버튼으로는 볼륨 및 미디어, 핸즈프리, 음성인식 버튼 준비되어 있고요. 오른쪽으로는 크루즈, 차간거리, 퀵 메뉴, 차선 이탈 버튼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핸들 뒤쪽도 볼게요. 핸들 뒤쪽에는 열선 버튼과 핸들 전동 telescopic 버튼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주차 센서, 자세 제어 장치, 그리고 요 두 버튼들이 있는데요. 전조등 제어 및 스티어링 휠 제어, 그 아래쪽으로는 오토 홀드 및 전자 파킹 버튼 준비되어 있습니다. 전면엔 블루링크가 탑재가 되어 있는 이씨엠 하이패스 룸미러, 그 아래쪽으로는 이렇게 깨끗한 디스플레이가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현재 이렇게 동작도 잘 하고 있고요. 후방 영상 한번 확인해 볼게요.
후방 영상도 이렇게 주차선까지 선명하게 잘 나와주고 있고요. 앞쪽 전면 영상도 한번 볼게요. 전방 카메라 준비되어 있는데요. 전방 영상도 이렇게 잘 나와주고 있었습니다. 그 아래쪽으로는 아날로그 시계 dual full auto 에어컨 준비가 되어 있고요. 에어컨과 히터 같은 경우도 사전에 저희가 다 확인을 해봤지만 시원한 바람과 따뜻한 바람 잘 나와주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쪽으로는 블루투스가 지원되는 씨디 플레이어 준비되어 있고요. 오디오 바로 한번 확인해 볼게요. 오디오 음량도 아주 선명하게 잘 나와주고 있었고요. 그 아래로 이렇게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는 기어 노브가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기어 노브에서도 이렇게 에쿠스 마크가 멋스러워져 보이고 있고요. 그 앞으로는 현재 사용하지는 않지만 재터리와 시거째, 그리고 그 뒤쪽으로는 운전석과 조수석 삼 단으로 열선과 통풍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전방 카메라 버튼, 그리고 뒤쪽 커튼 버튼도 준비되어 있는데요. 커튼 작동도 이렇게 닫히고 열리고 잘 하는 걸 확인해 볼 수 있고요. 그리고 현재 준비되어 있는 차량 여기 에어서스 준비되어 있어요. 이렇게 요 두 가지 버튼으로 서스펜션을 세팅을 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안쪽 기능들을 다 제어할 수 있는 디아이에스 버튼들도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벗겨진 부분도 없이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 이 구 컵홀더와 armrest 가죽 상태도 이렇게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안쪽 수납 공간까지도 넓지는 않지만 깨끗한 관리를 잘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네, 이렇게 앞쪽 실내에서 일 열 공간 한번 전체적으로 확인해 봤고요. 다음은 뒤쪽으로 이동해서 마저 설명 이어가겠습니다. 네, 이어서 차량 후면으로 이동했습니다. 여기 지금 제 포지션을 보시면은 너무 지금 보시기에도 지금 편해 보이실 거예요. 역시 대형 세단인 만큼 착좌감이라든가 실내 공간 동안 아주 넉넉한데요. 여기 헤드룸과 legroom 공간도 아주 넉넉하고요. 보시다시피 이렇게 sunshade도 준비가 돼 있어 갖고 햇빛을 막기에도 아주 용이할 것 같네요. 여기 옆쪽에 보시게끔 되시면 현재 준비되어 있는 차량 뒤쪽에서도 이렇게 기능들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뒤쪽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양옆으로 삼 단의 열선과 통풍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walk-in 버튼, 그리고 오디오 제어 버튼, 그리고 후방 커튼을 제어할 수 있는 버튼과 여기 앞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모니터까지도 준비가 되어 있어요. 아주 럭셔리하게 준비가 잘 되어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 옆쪽에도 이렇게 수납 공간들이 아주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컵홀더와 뒤쪽에서 제공할 수 있는 이렇게 냉장고, 그리고 수납 공간 없으면 섭섭하겠죠? 이게 수납 공간 같은 경우도 이렇게 뒤쪽까지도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이 차량 지금 보시면은 얼굴 뭐 고춧가루 낀 거 뭐 확인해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렇게 화장 거울 준비되어 있고요. 뒤쪽에서도 이렇게 전동 시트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뒤쪽까지 풍부한 옵션을 가지고 있었던 차량인데요. 외부로 이동해서 마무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에쿠스 차량 어떻게 보셨을까요? 누유도 없고 무사고 차량에 옵션까지도 아주 빵빵하고 판매 금액은 천이백만 원이라는 가성비 좋은 금액으로 준비를 해봤는데요. 이 정도 금액에 이만한 컨디션과 사용감을 차량을 구하기에는 정말 힘들 것 같으니까 빨리 전화 주셔서 이 차량의 오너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소개해드렸던 차량에 대해서 더 궁금하신 점이나 탁송거래, 그 밖에 다른 스펙 차량 궁금하시다고 하시면 언제든 저희 사랑의 중고차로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다음번에도 더 좋은 가성비 차량으로 또 찾아뵐 걸 약속드리면서요. 지금까지 사랑해중고차 이오너였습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